안녕하세요. 첫 번째 레슨 받고 보통은 하루 아니면 그 다음날 바로 여기서부터 어깨까지 아프니까 진통제 먹어주면 좋다고 들어서 저 첫날 먹고 둘째 날 먹었어요. 그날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. 저 셋째 날 허리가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허리를 못 펴서 와, 그날 하루는 정말 온 몸이 처음에는 날개 쭉지부터 시작해서 위로 점점점 타고 올라오더니 진짜 어깨를 못 필 정도로 아프더라고요. 아마도 자세도 엉성하고 처음 안 쓰는 근육도 쓰다 보니까 더 심하게 아팠던 것 같아요. 초보 하시는 분들은, 시작하시는 분들은 골프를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 며칠 동안은 진통제 먹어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오늘 드디어 두 번째 레슨 왔습니다. 보이세요? 오늘은 실내가 아닌 야외에서 찍게 되었어요. 연습도 열심히 하고 오늘은 또 어떤 자세로 배우게 될지 나중에 마치고 설명 다시 드릴게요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두 번째 레슨 끝났어요. <laughs> 계속 한 가지 동작만 연속해서 배웠는데도 채를 잡는데 손에 힘이 엄청 들어가고요. 힘을 빼고 올리라고 얘기하시는데 저 그거 힘 빼는 거 너무 힘들더라고요. 도대체 이렇게도 뺀 것 같은 느낌? 이렇게도 뺀 것 같은 느낌인데 손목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그래서 1시간 동안 무한 반복 하나, 둘, 스텝 셋 <laughs> 열심히 했습니다. <laughs> 2회 레슨이니까 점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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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게요. 다음 레슨 시간 때 뵙겠습니다.